당신을 바꾸는 시간, 당바시의 정범균입니다. 소통이 많아진 요즘, 하지만 소통 때문에 고민하시는 여러분을 위해서 모셨습니다. 소통왕 말자할매입니다.
감사해요. 감사해요. 박수 쳐요. 박수 치세요. 박수를 마음껏 치라는 거예요. 마음껏 쳐요. 아우, 인사드릴게요. 반갑습니다. 소통연구가 김말자입니다. 예.
네. 아니 진짜 요즘 고민이 많으신 분들이 어디다가 털어놓을 데가 없다 이런 이야기 많으세요.
예. 그치. 나한테 요새 다 털어놓으시더라고.
네, 그래서 오늘도 오신 관객분들이 미리 이렇게 고민들을 많이 써주셨어요.
예. 어구. 아이고, 많다.
야, 고민을 좀 즉석에서 해결이 좀 가능할까요?
어. 아우, 해결해봐야죠. 즉석에서 해봐야죠.
네.
여기, 여기 있어요. 저랑 어울리는 직업 추천해주세요.
음.
네가 누군 줄 알고! 아무 이력이 없어! 뭐 내가 변호사 되라 그러면 뚝딱 될 수 있어? 세상에 참 유니크하다. 직업도 나한테 묻는다. 직업도. 또, 아, 요 현실적이다.
아니, 이런 거 한번 어떠세요?
내일 회사 파트장님 송별회인데요. 가야 할까요? 하고 밑에 아주 작게 가기 싫어요 써있어. <laughs> 가기 싫어요 이렇게 써놨어. 환영회가 아니잖아. 송별회잖아. 다시 안 볼 사이야. 네가 써놓은 대로 해. 어, 써놓은 대로 해. 가지마. 어, 어.
아니 근데 이렇게 많이들 써주셨는데 사실 이거 현장에서도 고민이 있는데 고민 해결을 좀 원하시는 분들 즉석에서 해결이 좀 가능하세요?
어. 응. 아, 즉석에서 해결 가능하죠?
네.
그리고 제가 고민 있는 분 손 들면 즉석에서 해결해드리고 선물도 드릴 거예요. 그래, 이거. 고민인 사람 손 들어보세요. 손 들어보세요.
네, 한번 손 한번 들어주시면 저희 말자 할머니께서 뭐 뒤에도 가시고 하시니까.
응. 아, 또 여기 주섬주섬 꺼내야지. 어, 뭐가 고민이세요, 우리 오빠는?
아, 이제 패션 회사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데 이제 브랜드가 더 잘 됐으면 좋겠는데 이제 여기 저희 실장 실장님이 마케팅을 너무 못하시는 것 같아서 고민이에요.
어. 옆에 있는 실장님을 저격했어. 마케팅을 너무 못하는 것 같아서 고민이야?
네.
그래서 이렇게 하고 싶은 거야?
<laughs> 네.
그러면은 옷 브랜드를 하고 있다. 패션 브랜드.
네.
옷이에요, 신발이에요?
어, 옷이에요.
옷이에요? 그러면 지금 입고 있는 거예요?
아, 아니요.
아니에요? 그러면 뭐 실장님 입고 있는 거예요? 뭐예요? 니들이 안 입는데! 우리더러 무슨 사입을 하는 거야? 아니, 이 회사 웃겨요. 언니도 해요? 언니도 이 옷 거기 거 아니에요? 기절하겠다 정말. 니들부터 사 입으세요. 마케팅은 오빠도 못하는 거 마찬가지야. 얘들 사 입을 때까지 사 입지 마.
지들이 입어야지 말이야. 어? 또 고민 있는 사람 또 손 들어봐요. 뒤로 또 좀 가볼게. 고민. 뭐가 고민이세요?
어, 육아하시는 분들은 다 알 텐데 이제 아기가 십팔 개월이 됐어요.
어머, 어.
근데 진짜 십팔 소리 나올 정도로 너무 너무 힘든데 마음을 몰라줘서 아들이어서 더 힘들거든요.
어. 아, 지금 누구랑 왔어요? 공연 보러.
남편
개콘 보러 남편이랑 왔고 지금 아이.
도련님이랑 동생이 봐주고 있어요.
어머, 도련님 동생도 십팔 소리 나오겠네. 어머, 이 언니 참 못됐다. 십팔을 돌려막기 하고 있어 지금. 어? 세상에. 감사하네. 그래도 이렇게 힐링을 하게 해줘서. 언니, 아이를 키우는 거에 있어서 굉장히 힘든 건 사실이니까 힘내라고 박수 한번 먼저 줘. 어. 육아가, 육아 이거 진짜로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보통 일이 아니에요. 해도 해도 티 안 나거든요. 근데 요 시간이 지나면 그 십팔 개월이 그리운 날이 올 거야. 그러니까 그걸 참고 꾸준히 꾸준히 한번 아이를 위해서 또 이렇게 사랑도 많이 주고 먹을 것도 많이 주고 아껴줘. 어?
네, 십팔 개월이 지나면 이십팔 개월이 온다던데.
그럼 또 이십팔이라고 하면서 살아. 아이한테 말고 벽 보고 아이고 이걸 스물여덟 하고 열여덟 하고 뭐 서른여덟 하고 살아. 어? 정작 뭐 남편 때문에는 욕 안 나오는 줄 아냐? 어? 애 가지고만 욕 나오는 줄 알아? 다 욕 나와요. 그게 다 사는 거니까 아이 또 학교 가면 또 욕, 욕 나오고 욕 나오고 다 나와요. 어느 순간 애가 언니한테 욕할 수도 있어. 그거보다 낫잖아? 어? 어, 힘내서 육아해. 화이팅해. 응. 어. 우리 언니 저기 언니 좀 넘겨주세요. 뭐가 고민이세요?
안녕하세요.
응? 인사성 밝다. 응.
저 로또 번호 알고 싶어요.
별걸 나한테 다 묻는. 그걸 알면 내가 이 자리에 있겠니? KBS 내 거 했지? 어? 대충 불러줄게. 팔, 십일, 사십팔, 백팔, 백구, 백이십이. 좋아! <laughs> 자! 정말 인생 한 방을 노린 언니였어. 뭐가 또 고민 있는 사람 그쪽엔 없어요? 없어? 잠깐만 있... 고민? 뭐가 고민이야? 우리 여기 한번 가보자. 뭐가 고민이야?
저 아까 직업 추천 적었는데
너야!
와, 어떻게 만나냐?
그래. 만났다. 이렇게 만나기가 쉽지 않은 인원인데 만나버렸어.
근데 제가 진짜 이제 대학교 삼 학년이어서 진짜 고민이거든요.
어. 어.
그래가지고 뭘 하면 좋을지.
전공이 뭐야?
저 디자인, 시각 디자인 하고 있어요.
시각 디자인하고 있어? 저 회사가!
저, 저 회사 문제가 많아. 진짜 문제 많은 패션 회사야. 가가지고 시각적으로 마케팅할 수 있는 거 빠바방해. 내가 회사 살렸다. 회사 하나 살렸어. 저기가 해결됐지?
네, 연락 주세요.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저기가 명함 줘. 아주 그냥 저 회사가 아주 대박이 나겠어. 신입사원 잘 들어와가지고. 아이고. 항상 이 말자할매 손님들이 오시는데 오늘 또 에이핑크 오셨어요. 남주 씨랑 초롱 씨예요. 인사 한번 해주세요. 예. 아우, 예. 앉으세요. 예. 아, 아니 근데 우리 에이핑크는 뭐가 고민이라서 이렇게 오셨을까? 우리 초롱 씨부터.
어, 저희가 벌써 데뷔한 지 십사 년 차가 됐는데 엠지 세대 분들의 사랑도 받아야 조금 더 오래 가지 않을까 싶어서 어떻게 하면 좀 사랑을 받을 수 있을까 굉장히.
맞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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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엠지들의 사랑까지 받고 싶은 우리 에이핑크. 근데 나는 이 걱정은 할 필요가 없어. 에이핑크 하면은 우리가 모르는 곡들이 없어요. 명곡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면 우리 온 김에 명곡 퍼레이드 좀 들어보자. 어? 미스터 츄부터 한번 불러봐요.
미스터 츄 입술 위에 츄 달콤하게 츄 온몸에 난 힘이 풀려.
아, 박수 한번 보자. 어! 진짜 힘이 풀릴 뻔했다. 진짜 깜짝 놀랐다. 그러면 또 있잖아. 리멤버.
아!
리멤버도 아시죠? 리멤버도 한번 불러주세요.
Do you remember 우릴 비추던 태양 넓고 푸른 바다 마치 어제처럼 Remember, remember, remember.
미스터 츄 입술 위에 츄. 뭐야, 이게 미스터 츄로 연결이 되네? 어? 그러면 그 No No No도 한번 불러봐.
아.
슬퍼하지 마, no, no, no. 혼자가 아니야, no, no, no. 언제나 힘이 돼줄게.
미스터 츄 입술 위에 츄. 뭐 에이핑크 노래가 미스터 츄로 다 끝이 나네.
아, 그러네요.
어? 아, 대박 날 수 있어. 엠지들은 이렇게 각인되고 밈으로 돌 수 있는 요런 것만 있으면 대박이 나니까 이미 충분히 대박 날 가능성이 있죠? 엠지들한테 사랑받을 수 있죠? 아, 해결됐어, 해결됐어. 어? 또 남주 씨는 뭐가 고민이세요?
아, 저는 이제 사 년 만에 솔로 앨범으로 컴백을 하는데요, 여러분.
어?
네. 어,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을지가 고민이에요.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을지.
네.
그럼 이 노래도 안 들어볼 수가 없잖아요. 우리 솔로 활동하는 그 음악 한번 불러주세요.
내가 믿는 대로 true, 맘이 가는 대로 choose.
츄!
꿈.
츄! 미스터 츄! 입술 위에 츄! 똑똑하네, 똑똑하네. 바로 갖다 써버리잖아. 어? 요렇게 각인되는 노래하면은 대박 날 수 있어. 이번 앨범 대박 나라고 박수 한번 주세요.
오. 와, 감사합니다. 배드 많이 사랑해
미스터 추 입술 위에 추. 아, 여기 또 한 분 더 오셨습니다. 서프라이즈의 개, 서프라이즈의 김태희, 우리 김하영 씨 오셨어요. 인사 한번 해주세요. 어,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아우, 난리. 어디 뭐 경조사 갔다 오셨어요? 왜 이렇게 어둡게 입고 오셨어요? 예? 아, 오셨어요. 우리 김하영 씨는 뭐가 고민이라서 이렇게 오셨어요?
아, 제가 그 서프라이즈에서 지금 결혼만 한 수백 번을 했는데 아직까지 시집을 못 가고 있습니다.
어.
그게 제일 큰 고민이에요.
아, 실제 시집을 못 갔다.
네.
서프라이즈에서 뭐 나라별로도 결혼하고 그러셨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막 수십 번 결혼했죠.
얼마 전에 보니까 영혼 결혼식도 하시고 그러던데 본인 정작 결혼을 못했다는 거지.
아, 그러니까요. 네. 네, 아직까지 혼자 있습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김하영 씨한테 수식어가 많이 붙어요. 예? 뭐 프로 시집너, 연세 혼인마 이런 것들이 막 붙더라고.
네. 맞아, 맞아요.
그러면은 김하영 씨도 이상형이 있을 거 아니야? 제가 연결해 드릴게요. 그러면은 결혼이 쉬울 거 아니야?
오, 저 한 키는 한 백팔십 정도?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키 백팔십, 그러면 뭐 키 한 뭐 요 정도, 키 백팔십 정도, 요, 요 정도, 요 정도 훤칠하지?
네. 어, 너무 좋아요.
아, 얼굴도 안 보고 좋아요?
<laughs> 어, 네.
<laughs> 어, 백팔십.
딱, 딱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
그리고 또 다른 이상형은?
네. 어, 좀 약간 귀엽고 자기를 약간 최선을 다하는 스타일.
나 아는 애 중에 진짜 귀엽고 자기 일 최선을 다하는 애가 있어요. 봐봐요. 얘예요. 대박이지? 대박이 멋있지? 아, 왜 웃어? 왜 웃어?
아, 귀여, 귀여우신데 전 약간 손석구 씨 같은 그런 스타일.
그러면 진짜 그렇게 얘기했어야지. 제가 뭐가 돼요, 그러면은. 항상 이렇게 애둘러서 얘기하시더라. 손석구 씨 사진, 물론 맞아. 우리 다 너무 좋아해. 나도 손석구 씨 좋아해.
아, 너무 멋있.
어, 요거 정도면 돼요, 그러면은?
아, 근데 여기에 아까의 그 귀여움도 같이 좀 섞였으면 좋겠는 약간.
하, 욕심 많다. 여기다가 홍현호 씨의 그 귀여움을 섞어달라는 거지?
네. 네.
한번 보여줘요. 섞어봐요. <laughs> 손현호예요. 손현호.
소
손현호. 왜 별로야? 그럼 다음 거 보여줘요.
<laughs>
홍석구예요. 홍석구. 예?
어, 네.
요런 스타일의 남자를 꼭 만나셔가지고 우리 김하영 씨도 올해는 시집 꼭 갔으면 좋겠어.
네네.
박수 한번 줘요.
네, 감사합니다. 꼭 시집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
네, 해결됐네요.
아유, 됐어.
감사합니다.
취미도 많으니까 혼자의 삶도 오래 즐기세요. 예. 아유, 고민 상담 끝이야, 끝. 어, 정말 끝났어.
아, 네.
아, 아우.
아니 근데 우리 하영 씨 이야기를 들어보면서 느꼈는데 사랑에 대해서 고민하시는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음. 많아, 많아.
네, 따뜻한 한마디 부탁드려요.
하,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사랑은 눈으로 하는 게 아니다, 마음으로 하는 거다. 다 헛소리예요. 눈으로 먼저 확인해야 마음이 가지. 맞잖아. 어? 그렇다고 누군가에게 사랑받기만을 기다리지 마시고 나 스스로 나를 먼저 사랑하다 보면은 사랑해주는 좋은 사람이 꼭 나타날 거야. 우리 따뜻한 봄이니까 다 많은 사랑하자고.
시청자 여러분 사랑합니다. 지금까지 당바시였습니다.